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요일에 집밥 여선생. 오늘은 맛있는 노릇노릇 맛있는 육전의 날입니다. 네, 여러분 육전 얼마나 인기 메뉴인지 아시죠? 어저께는 1시에 재료가 소진이 됐습니다. 여러분 그래도 제가 <laughs> 1시 반 전에는 꼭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제 소불고기가 떨어져서 뒤에 오신 분들은 제육을 드셔야만 했던 <laughs> 슬픈 사연, 저도 못 먹었다는. 일찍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렇게 부추 무침과 함께 육전 같이 드셔야 이 조합이 정말 맛있다는 거예요. 선생님 오늘 손이 얼마나 바쁘실지. 그리고 최상급의 김말이 튀김입니다. 김말이 튀김은 간장 찾으시는 분이 계신데 아주 짭조름하게 간이 다 되어 있어서 간장이 필요 없다는 점, 그리고 안이 꽉 차 있는 아주 최상급 김말이 튀김 전문점보다 맛있다고들 칭찬해 주십니다. 게다가 선생님이 날이 갈수록 떡볶이 전문가가 되시는 것 같은데, 이것도 분식점에서 떡볶이 요즘에 얼마인지 아시죠 여러분? 네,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, 물가가 고공행진하는 가운데 떡볶이까지, 그리고 배추김치, 그리고 요 뼈 쥐어채 볶음 때문에 오시는 분들 계십니다. 이거 드시러 오시는 분 계세요. 이거는 볶음이 아니고요. 튀겨냈습니다. 바삭바삭 바삭바삭 튀겨냈는데 쥐포 맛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? 너무너무 맛있는 것만 정말 골라서 선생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이것도 혹시 동이 나면 다른 반찬으로 대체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많이 <laughs> 가져가시고 남기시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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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그리고 콘코울슬로우 샐러드, 요거 만드는데 시간과 정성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여러분 모릅니다. 너무너무 맛있는 샐러드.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해드리죠. 아삭이 고추 된장 무침. 제가 너무너무 기다렸던 반찬, 드디어 나왔네요. <laughs> 네, 아삭이 고추가 수급이 어려울 때는 절대 드릴 수 없는데 오늘 등장했다는 거. 그래도 국의 진심이 수영 선생님께서 얼갈이 된장국 준비하셨는데, 이 깊이 있는 맛. 여러분 된장국을 우습게 보시는데 절대 아닙니다. 너무 맛있다는 거. 네, 오늘도 즐거운 식사 집밥 선생님과 함께 하시고 1시 반 전에 꼭 오셔야 반찬이 있습니다. 혹시 재료가 소진되면 제가 유튜브에 써드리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식사 집밥 선생님과 함께 하세요.